경종 이렇게 세트로 구성을 하고 있고, 요 P형 발신기가 1급과 2급이 있는데 P형 1급 발신기는 아까 기본 선수가 4선, 그리고 P형 2급 발신기는 지구선 공통선만 있는 그 발신기입니다. 근데 국내 생산 안 하고 있어요. 예, 그건 크게 의미는 없어요. 예. P형 1급을 주로 쓰고 있다, 저희가. 근데 P형 1급에 이제 가닥 연결되는 단자대가 4개가 구성되어 있다. 그 4개 이렇게 4가지인데 전화는 이제는 크게 의미는 없어졌긴 했죠. 예, 일단 근데 발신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제품 자체는. 그럼 T형 발신기는 송수화기형, 터널에 보통 보면 이머전시 해서 이렇게 전화 딱 들면 바로 그 자체 수신기로 신호 넘어가는 게 있고요. T형 발신기. M형이라고 하는 건 관공서에 설치가 되는데 소방관서로 연결되는 발신기를 말합니다. 이런 설치 기준, 발신기 설치 기준 묻는 문제인데, 일단 뭐 조작 시운장 설치해주고 스위치 높이 0.8 1.5m, 뭐 당연한 얘기죠. 그 다음에 층마다 설치해주고 수평거리 25. 그 다음에 이제 복도 또는 별도로 구획된 실로서 보행거리가 40m 이상일 경우 추가 설치할 거, 뭐 이런 내용들도 비상경보 설비 때하고 똑같습니다. 모든 발신기 관련된 기준은 다 똑같아요. 기준 자체는. 그리고 표시등도 다 똑같고요. 비상경보서에 보셨던 것처럼 위치 표시등은 함 상부에 설치하되 불빛은 부착면으로부터 15도. 그래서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이렇게 봤었죠. 이 각도 15도, 거리가 10m, 이내 지점에서 쉽게 식별할 수 있는 적색등으로 해야 된다. 그래서 요까지 한번 봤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상시 점등돼 있는 적색등이다. 그런 개념도 체크하실 필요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소화전하고 발신기를 구분할 때 우리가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걸 우리가 이제 단독 발신기라고 합니다. 발신기 세트 표시등이 있고 구멍 뽕뽕뽕 뚫려 있고 누름 버튼 이렇게 있는 여기 이제 단독 발신기라고 하고요. 지나가다 보면 소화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손잡이가 있고 소화전. 근데 소화전 위쪽에 보면 이제 또 누름 버튼 해가지고 구멍 뽕뽕 뚫려 있고 표시등이 이렇게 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소화전하고 발신기 겸용인데, 그럼 겸용 위치 표시등이라고 해요. 소화전의 위치도 알려주고 발신기 위치도 알려주고, 어차피 여기 들어가는 요 방수구의 수평거리가 25고 요게 수평거리 25거든요. 안에 경종 벨도 수평거리 25고요. 같은 수평거리 기준을 만족하다 보니까 같이 설치합니다. 근데 이때는 이제 요 함에 보면은 나중에 소화전에서 공부하시겠지만 요 기동 확인 표시등에 작은 램프가 하나 또 있어요. 요걸 또 요것도 이제 파일럿 램프라고 부르는데 요거는 AC 220V용 표시등입니다. 점등되는 게. 요거는 DC 24V용 점등 표시등이고요. 그래서 요 표시등이 이제 평상시에 뭐 있냐면 상시 점등. 요건 상시 점등돼 있는 상태. 요걸 위치 표시등이라고 하니까. 근데 아래쪽에는 요 표시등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작은 표시등이 있는데 나중에 한번 사진을 보실 건데 요게 이제 소화전 기동 확인 표시등이라고 해서 요거는 이제 평상시에 소등돼 있다가 주펌프, 그러니까 충압펌프나 예비 아니고요. 주펌프, 메인 펌프 기동 시 점등되는 요런 표시등이 하나 있습니다. 요건